카메라 맞추면 안 돼.
어.
공공정정당당하게.
공공정정당당하게.
원래 뭐였지?
정정당당하게.
아, 정정당당.
공공은 공공의 적이야. 여기 선 넘치면 여기서 해. 여기 끝에서 시작해.
내일 저녁 내기입니다.
헐.
서로 뭐 먹고 싶은 거 미리 말해줘.
난 뭉티기.
뭉티기?
응. 튀기튀기 뭉티기 먹을 거야.
난 찜닭. 소맥에 그냥 찜닭을 그냥 당면을 그냥.
응.
더 멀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?
화면에서 안 보여도 탈락. 저 카메라에 제일 가까운 거야.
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네? 오케이. 자기 먼저 때려.
나 먼저 쳐?
응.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는 거지 지금?
바람을 찾는다고?
오케이.
우와! 뭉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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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티기. 뭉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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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티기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이게 당일 녹축 뭉티기고 육회 비빔밥.
뭉티기 가시나요?
처음처럼이야? 네.
처음처럼이 아닌 한우 버섯 전골입니다.
하나 올리고 하나 더 넣어.
맛있지? 너무 맛있지?
장이 너무 맛있다.
오늘은 13번째 레이저 받으러 가는 날. 제모 이행시. 제, 모,
제주도 가자. 모지라.
제, 모.
제주는 곰이 불고 <laughs> 모지라.
여러분, 저게 재환이가 저 처음 만났을 때 계속 저러고 다녔어요, 진짜. 자기 자꾸 깔끔하게 입는다고. <laughs> 제가 아니 더럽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냐 그랬거든요.
분명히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다.
근데 진짜 자기 얼굴에 이 패션 진짜 너무 안 어울려.
깔끔하잖아.
원래 나가기 전에 항상 재환이가 자기 뭐 입냐고 물어보는데 제가 오늘 알아서 입어봐 이랬더니 <laughs> 다시 옛날로 돌아갔어요. 진짜 저러고 다녔어요, 진심.
얼마예요? 뭐 입어?
아침을 잔뜩 바리바리 싸서 수염을 없애러 갈 겁니다. 치킨 클래식 샌드위치랑 토마토, 바질, 크림치즈 베이글이었나?
아, 영상 망쳤어. 아.
상무컷.
아, 이상하진 않아.
왜 매화상?
아니야, 옆에도 진짜 딱 잘려가지고 여기가 그라데이션이 안 되고
아니, 글라데이션이 아니라 그라데이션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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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잖아.
글라데이션은 그건 매삼.
여행 가기 전에 한 번 더 잘라야겠어.
그러니까 시원하게.
머리가 벌써 여기까지 다 하잖아. 한 번 더.
야한상 많이 나왔네.
서연이 보는 웹툰들 제목 다 말해줘봐.
대리애인.
가장애인 대리에 있는 거야?
몸에 좋은 남자.
잘 먹고 다니나 보네. 그 남자 주인공 이름 아르기닌.
많이 아팠어?
지금 되게 건조해.
눈곱도 꼈어. 건조해서 그런.
잘 자가지고 로션 좀 발라야겠어. 너무 건조해.
로션 좀 줘?
일부러 수분 해달라 그랬는데 지금 있어?
응.
응.
자연 로션.
되게 촉촉 눅눅하다.
와, 나이스. 와, 야. 야, 나이스. 와, 나이스. 나이스다.
와!
오! 오, 잘 쳤다, 진짜.
진짜 그날 돌연사하는 줄 알았어.
엄마 앞에서 할 소리야, 그게?
리얼. <laughs> 아니 이게 요즘은 옛날 같지가 않아서 원래 밤새도 사실 멀쩡했잖아. 아무튼 그날은 밤을 샌 건 아닌데 아침 7시부터 새벽 2시까지 일했다? 몇 시간 일한 거지? 12시간에다가 19시간을 내리 앉아서 일한 그날은 세수도 한, 뭐 화장실도 못 갈 정도로 바빴어. 그러니까 막 계속 이렇게 픽픽 중간중간 이렇게 알지, 큰일이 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잖아.
잘라.
그래서 막 계속 뒤집히는데 그날은 진짜 심지어 막 날도 더웠어 그날. 옆에다 놔줘야겠다. 유후! 너무 맛있다. 훨씬 더 맛있다.
10분 불 끓기 시작하면 10분 끓이고 1시간을 뚜껑을 덮어서 냅두면 이제 서서히 익는 거야. 4시간을 냉장고에 두는 거야.
이 장이 진짜
그래, 그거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아!
조심성이 이렇게 없어서야.
조용히 해, 다.
나만 하는 게 없다 아주 그냥. 어? 뭐라고? 뭐라 그랬어?
뭐 아무 말도 안 했어?
아, 온 집안 살림을 다 때렸어. 뭐라 그랬어?
<laughs> 아무 말도 안 했어? 아직도 이 사람이 웃겨? 나 혼자 산다 많이 본 팬으로서 딱 그 감성이야?
어.
나 혼자 사네?
약간 시트콤 느낌 나. 옛날 시트콤.
음,
감각적인 인테리어, 멋진 한강뷰, 관리하는 내 자신, 약간 이런 거 보여주면 여기는 그런 게 아니니까 초창기 기안84가 이걸로 떴을 때 느낌처럼.
음, 아, 음, 음.
자기야, 우리 오늘 어머!
위에 똥꼬를 자르고 날개 끝 잘라주래요. 여기 이 기름진 부위까지 목을 자르더라고요. 영상을 보니까. 이렇게 잘라.
마늘 많이 먹고 사람 되세요. 와, 진짜 근데 딱이다. 뭔가 백숙 땡겼는데.
그럴 것 같아서.
저번에 지나가면서 지원 방송상 눈 마주쳐가지고.
아유, 기력 없어.
야, 너무 맛있다 이게.
보양을 합시다. 보양.
아우, 너무 좋은데?
재밌니?
음.
귀여워. 저희가 이번 주 주말에 일본을 가서 국제면허증을 받아왔습니다.
지금부터 진짜 볶음밥.
오늘 수요일밖에 안 됐는데 너무 피곤하네요. 아! 계란물 먼저 묻히는 게 아닌가? 원래 밀가루 먼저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망해버렸어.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겠어. 지난번에 오징어 볶음을 했는데 재환이가 안 먹더라고요, 당근을. 그래서 오늘은 입에 당근이 들어갔는지도 모르게 잘게 썰어서. <gasps> 예!
와, 오늘 다 팀. 아, 오늘 진짜 왜 이래. 완성. 진짜 끝. 대박 사건으로 지금 밥이 없어요. 오늘 진짜 <laughs> 곤약밥이고 뭐고 그냥 밥 해야겠다. 아이고.
맛있는 걸 많이 해놨네. 잘 먹을게.
아니, 예쁘게 접시에 먹지.
예쁘고 나발이 <laughs> 주는 배가 고파요. 네, 맛있게 먹을게요.
네.
애미야, 좀 안 나구나.
<laughs>